우리의 도움이시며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저희를 품어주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수능시험을 56일 앞둔 이 시간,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고 있는 사랑하는 수험생 자녀들을 위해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아이들의 모든 걸음걸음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강한 손으로 붙드시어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장 7절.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 길고 긴 마라톤의 마지막 구간을 달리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결승점이 눈앞에 보이지만 오히려 몸과 마음은 가장 지쳐있는 이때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도록 굳센 의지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달려온 모든 수고의 시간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으며 믿음을 지켰다고 담대히 고백하는 그날이 오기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하나님, 남은 56일 동안 우리 아이들의 지성과 건강을 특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로운 것을 배우기보다 아는 것을 틀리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한 시기이오니 실수를 줄이는 꼼꼼함과 차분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게 하시고 문제의 핵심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주시며 시간 안에 모든 문제를 풀어내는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환절기 날씨에 건강을 잃지 않도록 면역력을 지켜주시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마지막 스퍼트를 올릴 수 있도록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결과에 대한 두려움으로 아이들의 마음이 짓눌리지 않게 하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 아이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모든 마음의 짐을 주님 발 앞에 내려놓게 하옵소서. 시험의 결과가 아이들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시고 존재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소중하고 사랑받는 자녀인지를 깊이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된 저희도 과정 속에서 최선을 다한 자녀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격려하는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계획을 주관하시는 주님, 하루하루를 낭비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지혜로 가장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들의 모든 노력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여져 지금까지 뿌린 땀과 눈물의 씨앗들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안 안에서 새로운 희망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